자, 뭐 이제 메인이죠. 슈퍼마리오 오디세이의 하이라이트라고 볼 수 있는 도시왕국으로 가겠습니다. 중간에 쿠파 배를 만난 것 같죠? 음, 한 번 더 뜨나? 저게 부캐인 것 같죠? 아무래도. 구름왕국? 오, 이런 게 있었나? 어, 예. 일단 그 한번 떨어져 볼까? 떨어져 보고 싶네. 예. 뭐 좀 아쉽네. <laughs> 야, 오우씨, 깜짝아. 자, 첫 번째로 쿠파랑 배틀이 시작되겠네요. 음, <laughs> 꽃이 뻐끔 플라워야. 어허. 어. 아, 이렇게. 오야. <laughs> 피하고, 여기 있다. 이거를 쓰고, 피하고, 오, 예, 예. <laughs> 다시, 이번엔 다섯 개로 늘려나? 오, 야, 오케이. 이러면 됐죠. 야, 이런. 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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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진 건가? 마지막이겠죠, 이게? 오! 다시, 다시, 다시. <laughs> 어, 저 정도 무게가 배에 부딪히면 배가 부서질 것 같기도 한데 꽤 되게 단단하게 만들었네. 어, 방금 보였던 게 반지죠? 되게 컸는데, 반지가. 그죠? 뒤에 있는 게 반지인데 반지가 무슨 빛이 몸만 해. 아, 이 쿠파가 참 졸렬하게, 오! 쿠파가 졸렬하게 이제 일 대일로 안 되니까 기술로 이겨버리네. 다시 고쳐야 된다. 어, 일단 둘, 넷. 어? 왜 이건? 열쇠가 필요하다 라는 것 같죠? 안 되나? 이게 안 된다고? 떨어지면 죽으면서 어, 예, 일단 저거는 모르겠네요. 어떻게 해야 될지. 일단 다른 곳을 찾아볼까요? 저, 이거는 뭐야? 또? 아, 저 친구 육십사에서도 저러더니 저 버릇을 못 고쳤네. 자, 이, 이렇게 되면 모자 던지기를 못해서 캡처도 못하고 던지는 것도 못해서 어? 어디서 저거를 가, 저기로 가는 거지? 여기구나. 캡처도 못하고 던지기도 못하니까 불편할 수밖에 없겠고요. 자, 오, 야야야. 그러니까 방금 같은 경우도 실수를 해도 이제 Y를 누름으로써 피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한 턴 살고 바로 그냥 아니 이렇게 해버리면 되는데 그렇게 못했죠. 없어서. 잠깐만, 어떻게 저기로 가? 여기로 가야 되나? 이걸 치면 반대로 올라가고, 예, 반대로 올라가서 <laughs> 없어지네 아예. 자, 뭐 다행히 다행히 찾았으니까 이제 이렇게 할 수가 있죠.
음, 음, 뭔가 없나? 이쪽에도 뭔가가 있죠. 넌 뭐니? 예예예예. 어? 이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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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다. 너 일로 와봐. 일로 일로 일로. 펑. 다시. 아이, 그렇지. 아이고, 잘했어. 딱딱한 바위. 이제 두 개 했는데. 야, 일단 저 친구들은 그냥 겸상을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너, 너가 해. 어? 안 돼. 뭐, 이거는 쉽죠? 이런 경우는 그냥 이 친구를 캡처를 하면 되겠죠. 저를 버리고. 그죠? 어차피 이건 없어지니까. 나비 모, 모양이 왜 있는 거지, 여기? 이건 뭘까? 여기가 한번 해볼까? 야! 아이씨. 참. 참. 어, 그래도 다행히 여기서, 여기에서 다행이네. 안 되나, 이게? 그렇지. 어, 세네, 이 친구. 다시 못 올라가나? 오케이. 딱히 없고. 이건 뭐지?
야! 이런. 뭐야, 이. 아, 역시 귀찮아. <laughs> 이렇게 해버리면 되죠. 아, 그렇지. 그래도 아직 터무니없이 부족한데. 너무, 너무 부족한데, 이거. 뭔데, 이건. 어, 빨리 가야 돼. 근데 이건 뭐니? 어이씨. 야, 가면 어떡해. 어? 대장 바로 저기 있는데? 어? 대장이 아니었네. 힌트새였네. 다시 돌아가면 나비 있으려나? 어, 그렇지. 나비를 제가 보기에는 빨리 잡아버려. 오케이. 나비의 보물. 이건 뭐니? 절반 모았다고? 다섯 개. 제발! 아, 늦었다. 됐다. 오, 나이스. 여기서도 하나 줬네. 그럼 네 개 남았다. 네 개면, 예, 네 개면 이제 얼마 안 남았네. 여기 갔었, 아, 그죠. 갔었죠, 여기. 이제 다시, 다시. 이거는 뭐, 쉽죠. 그냥 똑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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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딱. 대장이 여기 있네. <laughs> 오케이. 음, 뭘 파는지 한번 봐볼까요? 아니, 밑에 애들은 뺑이 치고 있는데 참. 아, 일단 대장은 없네. 뭐야, 안까지 들어갈 수 있었어? 오, 이거 괜찮다.
한번 또 뭐가 새로 나왔을지. 그리고 그냥 하나 살래. 그럼 이제 얼마 안 남았죠? 두 개, 두 개 남았죠? 새로운 게 안 나오네. 하나 사야지 나오나? 아, 나, 나온 건가? 나온 건데 그냥. 오, 야, 야, 깜짝아. 안녕. 뭐, 뭐 어쩌라고. 날아. 아, 이렇게 할 수 있구나. 아씨, 이게 뭔지 모르겠네. 아, 이게 그건가 설마? 아이씨. 여기다 가보죠. 여긴 아직 안 가봤으니까. 야야야야야야야. 저기 하나 있네. 어? 야. 좀 더 가서 했어야 됐네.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 잠깐만. 오씨. 이러고 다시. 야! 깜짝아. 오케이. 이렇게 들어가서 하나 먹으면 끝나겠죠. 조심을 해야겠는데 이거 조금 낭 떨어지니까 바로 이거는 안전하게 이렇게 건너버려. 그리고 뭔가 숨겨진 건 없나? 숨겨진 건 없는 것 같죠? 예, 벽에 비벼도 뭔가 더는 없었으니까. 혹시 뭐, 뭐 이런 장난은 안 쳤겠죠? 어차피 뭐 할당량을 다 채웠으니까 들어가겠습니다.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디로 가야 돼 이제?
<laughs> 가자 이제. 야, 고쳤죠? <laughs> 마리오 왜 까매졌지? 기분 탓인가? 그냥 조명 때문인가? 어? 뭐지 방금? 그 샵이랑 조금 다르게 생긴 것 같기도 하고 키노피오 대장 그건데 저거는 아닌가? 그냥 기분 탓인가? 그죠, 이제 도시왕국 파워문의 힘으로 재밌겠네.